에이아이가 뭔지 궁금한 친구들, 오늘은 초등학생이 꼭 알아야 할 인공지능 탑 텐을 알려줄게요. 십 위는 에이아이의 역사예요. 체스를 두는 프로그램이 에이아이의 첫걸음이었답니다. 구 위는 음성인식. 스마트 스피커가 우리 말을 이해하는 비밀은 에이아이예요. 팔 위는 이미지 인식. 에이아이는 고양이와 강아지를 구별할 수 있어요. 칠 위는 챗봇 체험. 에이아이랑 대화하면 어떤 느낌일까요? 육 위는 데이터와 에이아이. 에이아이는 데이터를 먹고 자라서 점점 더 똑똑해져요. 오 위는 게임 속 에이아이. 마인크래프트에도 에이아이가 숨어 있어요. 사 위는 로봇과 에이아이. 에이아이는 로봇을 움직이는 마법사 같은 존재예요. 삼 위는 에이아이 윤리. 에이아이가 좋은 일만 할까요? 함께 생각해봐요. 이 위는 에이아이와 일상생활. 유튜브 추천, 날씨 예보. 에이아이가 우리 곁에 있어요. 일 위는 코딩으로 에이아이 만들기. 블록 코딩으로 에이아이를 만들어봐요. 에이아이는 어렵지 않죠? 가장 재미있었던 주제 댓글로 알려주세요.